조선시대를 배경으로 하는 사극 드라마에는 임금에게 진상되는 진귀한 물건들이 등장합니다. 외국 사신이 조선을 방문하며 가져오는 진상품 중 꼭 빠지지 않고 등장하는 것이 있는데 바로 침향입니다. 침향은 조선시대뿐 아니라 고려사, 삼국사기에도 등장하는데 그 특징은 왕들이 자양강장제로 섭취했다는 점입니다. 침향이란 인도네시아, 베트남 등 동남아시아 열대 우림에서만 자생하는 침향나무가 바람, 곤충 등으로부터 입은 상처를 치유하기 위해 끈적끈적한 수지를 분비하는데 이 수지가 수백 년의 시간 동안 굳어져 생긴 덩어리입니다. 그러나 그 향과 약효가 대단하지만 한반도에서는 자라지 않기 때문에 금원 옛날에도 구하기 어려운 귀한 약재였죠. 알려진 바에 따르면 조선시대 모든 왕들의 기록을 남긴 조선왕조실록에는 무려 백 번 이상 침향과 관련된 기록이 나오는데 태종실록에는 동부를 바친 대가로 명나라에서 서적과 약재를 보내오자 임금이 시복을 입고 맞이하며 침향 등을 하사하였다는 기록이 있고 연산군 일기에는 질 좋은 침향 등을 대궐에 들이게 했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나라에서 본초강목에 의하면 침향은 정신을 맑게 하고 심신을 안정시켜주며 위를 따뜻하게 하고 기를 잘 통하게 한다고 기록하고 있을 만큼 그 약효가 대단합니다. 현대의학에서도 침향에 대한 효능은 속속 밝혀지고 있는데요. 다만 워낙에 귀해 임금이나 왕들만 섭취했었고 동남아시아 열대 우림에서 자생하는 침향나무에서만 생산되다 보니 일반인들은 접하기 어려웠으나 최근 침향을 주원료로 하는 제품들이 출시되면서 일반인들도 침향을 즐길 수 있게 됐습니다. 오늘 마감되는 침향환 공동구매는 국내 최초로 인도네시아산 침향 분말 이십이 퍼센트가 포함된 진짜 침향환입니다. 나무 한 그루당 얻을 수 있는 침향이 워낙에 적다 보니 상당한 고가의 침향이지만 태황 침향환 골드는 일 퍼센트, 오 퍼센트, 십 퍼센트 수준이 아니라 이십이 퍼센트 침향 분말에 로얄 젤리를 첨가했습니다. 뿐만 아니라 황제 보약이라 일컬어지는 공진단의 주요 성분인 녹용과 홍삼, 작약, 진피, 천궁, 황기 등 열다섯 가지 엄선된 재료를 최적의 비율로 배합해 그 효능을 높였는데요. 오늘을 마지막으로 원가 삼십만 원 제품을 디씨멘터리 구독자들에게만 최대 팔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해드리며 원가 사십오만 원에 달하는 백환 제품 역시 비슷한 할인율로 제공됩니다. 추석용 선물로 특별히 제공해드리는 공동구매 특별행사이며 오늘 이후에는 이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없습니다. 또한 소중한 분께 선물하실 수 있도록 고급 쇼핑백도 함께 발송해드립니다. 태황 침향환 골드뿐 아니라 추석 선물용으로 큰 인기를 끌었던 발효 도라지 진액 제품은 구십사 퍼센트, 내 몸에 우슬 담은 녹용 진액은 팔십 퍼센트, 내 몸에 동충하초 담은 상황버섯 진액은 팔십 퍼센트, 내 몸에 마카 담은 흑마늘 진액 역시 팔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제공됩니다. 미리 추석용 선물 준비하시라고 업체에 특별히 요청해 진행하는 공동구매 행사이며 오로지 디씨멘터리 구독자에 한해 위 가격으로 구매하실 수 있습니다. 모든 제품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제품 안내 페이지에 자세하게 설명되어 있으니 자세하게 읽어보시고 구매 결정하시면 좋겠습니다.
내일부터 시작되는 베트남산 천국의 과일 거고일 제품과 이십칠일부터 진행되는 참이로운 홍삼 제품도 늦지 않게 구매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럼 공동구매 시작하겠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